지금 이 영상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으로 10만 넥슨 캐시를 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리뉴얼된 대낙톡과 함께하는 이벤트로 구독이 안 됐다면 참여가 안 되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5위는 먹튀신이다. 축구에서 비싼 이적료와 연봉으로 데려왔지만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한 채 팀을 떠나면 팬들에게 먹튀 소리를 듣는데 대표적으로 레알의 아자르, 바르셀로나의 쿠티뉴, 맨유의 꺽자 등이 있다. 이런 선수들은 이전 클럽에서 분명 뛰어난 활약을 했지만 이적 후 부상 문제, 리그 적응 문제 등등의 이유로 부진하는 경우가 많은데 생각보다 축구에서 먹튀 선수들이 꽤 많아 신규 신으로 나올 법한 컨셉이다. 만약 FC 온라인에 먹튀 신이 출시된다면 사우디 이적 후 2시즌 동안 단 7경기를 뛰고 연봉 2200억을 받아간 축구 역사상 최고 먹튀인 네이마르가 1대장으로 출시될 신이다. 4위는 유다신이다. 축구에서 라이벌 팀으로 이적을 하며 팬들에게 뒤통수 치는 선수들이 가끔씩 등장하는데 대표적으로 아스날의 반페르시, 바르셀로나의 피구, 토트넘의 솔캠벨 등이 있다. 해당 선수들은 이전 팀 팬들에게 배신자로 소위 유다라고도 불리는데 이런 선택은 대부분 돈이나 커리어적인 이유가 원인이 되며 FC 온라인에 존재하는 UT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다. 만약 FC 온라인에 유다신이 나온다면 출시될 선수들이 다양하겠지만 성골 유스 출신 주장임에도 최고 라이벌 팀으로 자유 계약 이적을 한 솔캠벨이 1대장으로 출시될 신이다. 3위는 감독신이다. 축구 감독들 중에는 현역 시절 뛰어난 선수로 활약했던 지도자들이 많은데 축구 선수로서는 대단한 활약을 했지만 지도자로는 재앙인 감독들이 있는 반면 선수와 지도자로 모두 뛰어난 활약을 한 감독들이 존재한다. 대표적으로 레알의 지네딘 지단, 바르셀로나의 크루이프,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등이 있는데 이들은 명선수는 명지도자가 될 수 없다는 말의 예우자들이며 만약 FC 온라인에 감독신이 나온다면 1대장으로 출시될 선수들이다. 곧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 베켄바우어 또한 선수와 감독 모두 뛰어난 활약을 한 인물로 지금은 나이가 든 감독님들의 젊은 시절을 체험할 수 있는 신이다. 2위는 UFC 신이다. 축구에서 유독 거친 플레이들을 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간혹 보면 축구를 하는지 UFC를 하는지 헷갈릴 때가 있다. 대표적으로 디에고 코스타, 세르히오 라모스, 페페 등이 있으며 이 외에도 성질을 참지 못하고 더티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이 존재한다. 만약 FC 온라인에 UFC 신이 나온다면 출시되는 선수들 고유 특성에 기본으로 트러블 메이커가 달려 있어야 하는데 그중 가장 끝판왕은 축구 3의 창시자인 찰 장군으로 디에고 코스타를 공마냥 드리블을 한 점을 봤을 때 특성에 테크니컬 드리블도 같이 나와야 되는 찰리 아담이다. 대망 1위는 FC 제일 신이다. 간혹 축구 선수들 중 범죄를 저질러 감옥에 가거나 거의 갈 뻔한 경우에 처한 선수들이 존재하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호나우지뉴는 2020년 파라과이에서 아는 지인이 선물해준 위조 여권을 모르고 사용했다가 한 달 동안 교도소 신세를 지게 됐는데 그곳에서 풋살 대회에 출전해 5골 6어시를 남긴 후 보석금을 내고 출소했다. 호나우지뉴 외에도 축구 선수들이 범죄를 저지를 때마다 인터넷에서는 FC 제일 밈을 흔하게 볼 수 있는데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만약 실제로 FC 온라인에 출시된다면 전세계 축구 게임판에서 역대급으로 화제가 될 신이다. 이 외에도 떠오르는 시즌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eungbabhae 구독과 좋아요도.